안녕하세요. 성대모사의 달인 매튜입니다. 오늘은 또 어, 어떤 재미있는 크리에이티브 테크놀로지 컨텐츠를 보여드릴지 궁금하시죠? 네, 궁금하시다고요? 네, 그럼 빨리 가보겠습니다. 꽉 잡으세요. 네, 오늘 다룰 주제는 virtual fitting, 즉 가상으로 옷을 갈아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AI 모델입니다. 네, 모델이란 복잡한 것을 간단하게 표현한 것을 말합니다. 이는 실제 세상의 어떤 현상이나 물건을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만든 단순화된 버전입니다. 음, 예를 들어 학교에서 보는 지구본은 실제 지구를 축소해서 만든 모델이에요. 이를 통해 지구의 모양과 대륙의 위치를 쉽게 이해할 수 있죠.
자, 이번에는 AI 통령 성대모사로 진행하겠습니다. 자, 신기방기한 AI 모델들이 가득 모여있는 이곳 허깅페이스에서 Outfit Anyone이라는 모델을 찾습니다. 먼저 옷을 피팅할 사람을 골라주시고요. 이 옷은 상의, 하의를 고를 수 있습니다. 만약 원피스라면 하의는 선택하지 않습니다. 저는 제 나름의 어, 패션 철칙이 있기 때문에 어, 옷 고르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패션의 기본은 어, 컬러 매칭 아니겠습니까? 어, 데꼬 벗고 쿵짝쿵짝 손뼉 짝짝. 오케이? 이제 옷을 업로드 했으면은 run을 눌러줍니다. 어, 어, 기다리는 동안 오늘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노래 한 곡 뽑아볼까요? I don't want a lot for Christmas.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. I don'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시간이 오래 걸리진 않았네요. 아, 아쉽다. 자, 아무튼 하, 짜잔! 아름다운 모델에게 제가 고른 옷이 입혀졌습니다. 어, 이 옷에 대해 어, 설명드릴 것 같으면 동양적인 오리엔탈리즘을 표출하는 어, ash gray 톤의 fabric과 어, 시선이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, 느껴지는 upscale 되는 라인이 마치 제 허스키한 목소리처럼 강렬한 인상을 주는 어, 그런 것 같은 옷이라 할 수 있습니다.
자, 어떠셨습니까? 하루가 다르게 AI 기술이 발전하고 어, 매일매일 재미있는 모델들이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변화 속에서 여러분들은 어, 어떤 준비를 하고 계신지요? 혹시 너무 빠른 기술 발전 속도를 못 쫓아갈까 봐 걱정만 하고 있지는 않으신지요? 아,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. 결국 우리는 적응해왔지 않습니까? 아, 때론 조바심 낼 것 없이 발전의 과도기를 목도하는 그 순간을 그저 즐기는 것도 좋으리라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, 감사.